삼성에서의 커리어가 거의 피크를 가고 있었고, 어, 이, 삼 년을 더 일을 할 수는 있었지만 그게 저의 발전에 크게 도움이 될 상황은 아니었던 걸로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. 사실은 행정을 안 해봤기 때문에 걱정은 좀 많이 했습니다. 고등학교 졸업하고 고향을 떠나서 여러 가지 활동하다가 다시 고향에 와서 일을 하는 건데, 여기서 실패하면 삼성 어느 한 부서에서 실패하는 거하고는 다르거든요. 고향 분들한테 제가 실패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부담감은 사실은 무척 컸었습니다. 초반에는 망치지 말자. 제가 임원할 때랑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. 하루하루가 그냥 투쟁이었고 살얼음판 걷는 기분이었고, 무엇보다 업무도 모르고 사람도 모르니까 아, 천지분간이 안 되는 나날이었죠. 한 일 년을 그렇게 진행해 왔습니다. 일 년 정도를 하니까 한 사이클이 돌잖아요. 두 가지가 좀 눈에 보이더라고요. 하나는 사람들 얼굴이 분간이 되기 시작했고, 또 하나는 업무 사이클을 좀 이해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게 겉으로 보이는 행정이랑 이게 왜 이런 절차가 생겨났고 왜 이런 조례가 있고 하는 것에 대한 이해가 조금 생기면서, 그러면 개선 포인트가 이제 그때부터 보이고, 그래서 일 년 하고 나서는 어, 이제부터는 조금 내 목소리를 내도 크게, 크게 무리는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. 일단 강원도가 관광이나 농업이 아니라 산업으로서, 그러니까 제조업, 서비스업, 산업으로서 강원도가 어, 포지셔닝 될 수 있도록 어, 노력했다는 부분은 좀 자랑을 하고 싶습니다. 물론 지사님의 리더십이 큰 작용을 했지만 어, 제가 그거에 잘 호흡을 맞춰가지고 부지사로서 역할을 충실히 해왔다는 거는 좀 저도 자랑을 좀 <laughs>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하나는 어, 펀드 얘기인데요. 우리 강원도는 수도권이랑 가깝고 천혜의 자원을 갖고 있지만 아직까지 펀드라는 제도에 대해서 좀 어, 익숙하지 않은 그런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.
그래서 펀드를 결성하고 또 작지만 조성을 할 수 있었던 것이 뭐 자랑이라면 자랑. 근데 요거는 앞으로도 좀 할 게 많아서 지금 자랑하는 것보다 의미를 좀 찾고 있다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또 하나는 방위산업인데요. 강원도에 그렇게 많은 부대가 있고 우리는 부대 때문에 피해를 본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지만 방위산업의 수혜는 다른 도가 보고 있어요. 지금 가장 많은 고통을 느끼는 강원도는 별로 수혜를 못 보고 있는데 이거를 좀 생각을 바꿔서 방위산업이 강원도의 주력 산업이 될 수 있도록 좀 하자. 생각의 전환을 좀 주창했던 게 저는 아우 스스로 생각할 때 잘했어, 그 정도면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. 글쎄요, 역량이란 관점에서는 잘 생각을 안 해봤지만 결과적으로 역량과 성장을 위해서 노력한 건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매일같이 달리기 하고 헬스하고 하면 몸이 좋아지는 것처럼 결과적으로는 성장한 것 같아요. 도전이 있었고 또 위기도 있었고 나름대로 또 마음 씀씀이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성과가 또 있었다. 그런 면에서는 좀 괜찮구나. 예, 무엇보다 고향 분들한테 좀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어서 괜찮구나. 그리고 나도 부수적으로 그 결과 성장할 수 있어서 좋았구나. 그 생각을 합니다. 강원도청 노조에서 음, 직원들을 대상으로 일종의 인물평을 하는 거죠. 그걸 일 년에 두 번 합니다. 그리고 대상은 도지사를 제외한 전 간부더라고요. 저도 몰랐어요. 부지사도 해당되는지. 아, 발표했는데 제가 감사하게도 베스트 간부로 선정이 됐습니다. 어, 저는 부지사도 그 대상인 줄 알았으면 부담스러워서 일을 더 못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전혀 몰랐고 결과적으로는 선정이 돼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